일 퍼센트 핵심 인재를 위한 마인드 프로세서 씽크와이즈.
회의 시간은 줄이고 효율성은 높이고 한 페이지로 정리해 전체를 한눈에 보는 방법이 있다면 여기에 체계적인 관리와 원활한 소통, 업무 생산성 향상과 비용 절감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씽크와이즈 협업 시스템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. 씽크와이즈 협업 시스템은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함께 동시에 정리하고 자료를 쉽게 공유하고 정리된 자료는 원하는 형태로 한 번에 변환할 수 있는 혁신적인 협업 시스템입니다. 그럼 어떤 시스템인지 씽크와이즈 협업 시스템으로 회의를 진행하는 장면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
마인드맵을 기본으로 한 이 소프트웨어는 일반 문서 프로그램과 달리 다양한 색깔과 클립 아트를 이용해 업무를 시각적이고 직관적으로 파악이 가능함은 물론 클라우드를 통해 공유되는 파일은 실시간으로 여러 사람이 동시에 수정하고 확인이 가능해 업무의 효율성을 최대화할 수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큰 장점입니다. 커뮤니티 기능을 통해 많은 참가자가 동시 접속하여 공간적 제약 없이 회의를 진행할 수 있고 의사결정을 위한 투표를 통해 구성원 전체의 의견을 반영함은 물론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한 명이 여러 프로젝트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어 효율적인 업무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고 프로젝트에 필요한 제반 자료를 마인드맵에 첨부하여 즉시 공유하게 되니 자료 공유 및 정리에 사용되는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. 문자 및 음성 채팅 기능을 이용하여 참가자 간의 의견 교환과 보다 정확하고 구체적인 업무 논의가 가능하죠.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동안 업무 진행 상황이 이 한 곳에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이용자가 그를 즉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 업무 구조를 파악하는 건 역시 매우 용이해지죠.
회의 시작 전 자료를 미리 배포합니다. 회의가 시작되면 쏟아지는 내용들을 핵심어 위주로 입력합니다.
그리고 관련성 있는 것끼리 구조화하고 결정된 사항을 표시하고 연계가 필요한 부분들을 연결합니다. 회의가 끝나면 한 번의 회의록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. 필요시 구글 행아웃이나 스카이프를 통한 화상통화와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의 전체 그림에 해당하는 더블유비에스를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수집된 아이디어는 워드 형식의 기획서로 바로 변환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 작업할 필요가 없습니다. 또한 별도의 파워포인트 작업 없이 바로 발표 모드로 전환할 수 있으며 이메일이나 메신저가 없어도 다양한 문서 또는 자료를 수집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프로젝트 현황을 실시간 조감적으로 파악 관리할 수 있으며 보안 설정, 권한 관리, 그룹웨어, 케이엠, 이피 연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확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쏟아지는 아이디어를 동시에 입력합니다. 입력하면서 관련성이 있는 것들을 이동만 하면 창의적 아이디어가 빠르게 정리됩니다. 또한 정리된 아이디어는 누가 얼마나 작성했는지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집단 지성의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씽크와이즈 협업 시스템을 이용하면 팀원, 부서, 파트너사 간 혁신적 소통과 공유가 이루어집니다. 업무 생산성과 효율성은 높아지고 비용은 절감됩니다. 사고, 학습, 관리, 소통 능력이 향상됩니다. 지금 필요한 것은 새로운 도전과 혁신입니다. 씽크와이즈.